트로트 스타 임영웅의 생일입니다. 하지만 주인공보다 더 빛난 건 그의 팬클럽 영웅시대가 전국 곳곳에서 보여준 따뜻한 나눔의 실천이었습니다. 6월 16일 임영웅이 34번째 생일을 맞았습니다. 그를 사랑하는 팬클럽 영웅시대는 이 특별한 날을 기념하며 의미 있는 기부와 봉사활동을 펼쳤습니다. 부산 팬클럽 스터디하우스는 급식 봉사단체인 밥상공동체에 550만 원을 후원했고, 영웅시대 광주 전남 팬들도 같은 단체에 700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대구 영웅시대 투게더방은 한국백혈병어린이재단의 소아암 어린이 치료비로 300만 원을 기부했습니다. 웅빈나래방은 팬들이 함께 모은 성금 470만 원을 대구사회복지공동모금회에 전달했습니다. 경기 북부 팬클럽은 홀로 사는 어르신들과 장애인 가정에 김치 400kg을 전달하며 따뜻한 온정을 나눴고, 서울 동북부 영웅시대는 학생들을 위한 생활장학금 1,200만 원을 기부했습니다. 대전과 세종 지역 팬클럽은 한부모 가정을 위한 성금 616만 원을 전달했고, 부산 금정산 팬클럽은 저소득 아동과 청소년을 위해 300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이외에도 포항, 대구, 거제, 평택 등 전국 곳곳에서 임영웅의 생일을 축하하는 마음이 따뜻한 기부로 이어졌습니다. 임영웅은 이날 저녁 8시 자신의 생일을 맞아 팬들과 함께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통해 소통하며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팬과 스타가 함께 만들어가는 아름다운 생일. 이것이 바로 임영웅과 영웅시대가 걸어온 길이고 앞으로도 계속될 감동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